꿈나무라는 거예요. 여러분이 장래에 클래식 매니아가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.
미술이나 음악으로서 순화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한다는 것은 저희 기업을 하는 사람으로 보람스러운 것 같습니다.
사실 클래식에 대한 어떤 편견이랄까, 조금 뭐 근엄하고 위험하고 어렵고 이런 걸 떠나서 많이 접해보고 또 쉽게 생각하고 또 여러 가지 그 매체를 통해서 가깝게 느껴보면 정말 클래식 음악이 쉽고 편하고 자꾸 듣고 싶은 곡이 될 것 같습니다.
이 클래식 음악회를 듣고 더 많은 약간 신선한 충격 같은 걸 얻고 더 듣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
저희 학교를 직접 찾아오셔서 감동을 울리는 연주를 해주시니까 정말 영광스럽고 좋았고요. 앞으로도 이러한 연주회가 더 많아져서 다른 학생들도 클래식 음악을 더 많이 접했으면 좋겠어요.
아까 감상이 끝난 다음에 학생들에게 어땠냐고 물어봤더니 너무 감동이어서 한 시간이 언제 지나갔는지 몰랐다고 말을 하더라고요.
앞으로도 이런 기회를 마련해서 더욱더 많은 아이들이 이런 좋은 클래식 음악을 감상하고 정서적으로도 많이 안정된 그런 아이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